으쌰, 으쌰, 잘한다. 이제 그만하래, 엄마.
한 번만 더 해줘. 잘하네. 시작.
아니, 그만할래.
그만할래?
아니, 더 할 건데.
응, 더 하세요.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엄마 곰은 아빠 곰은 날씬이 아니고 엄마 날씬해.
Nope.
아빠 곰은 날씬이 아니고 엄마가 날씬해. 아빠 곰은 김치탕, 김치탕, 김치탕. 엄마 곰은 너무, 너무, 너무 훈연주. 엄마 곰은 대신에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쌰, 으쌰, 잘한다.
아고 잘했네.
<laughs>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또 할 거예요?
아니, 노래 아니고 그냥 토끼,
응, 응. 토끼? 토끼 해봐.
엄마 핸드폰 보고 난 노래 볼게요.
응, 알았어요.
토끼는 집에 가니까 해야지. 나는 해야지. 나는 해야지. 잘한다.
끝났어?
네?
끝났어?
아니요?
아니야?
네.
어, 또 하세요.
토끼는 집에 가야지. 토끼는 너무, 너무 토끼 집에 가야 돼.
끝났어?
아니요?
그럼?
아, 노래 안 했어요.
이제 그만해?
아니, 안 했어요.
안 했어? 이제 할 거야?
네.
응, 하세요.
근데 아빠는요?
아빠는 저 방에.
아빠 자야지요.
편집을 매일 하고 있지만 바쁜 일상 때문에 업로드가 늦을 수 있습니다. 계속 시청해 주실 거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